남자친구 있나?
아니요, 없어요.
당신에게 내가 제안을 하나 하지. 어벤져스 봤어?
아니요, 아직 안 봤어요.
오빠랑 보러 갈래? 안녕하세요.
헤어지긴 좀 싫어가지고 이제.
그냥 찌질이죠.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다들 조용하죠? 누구 뒷담, 누구 뒷담 까다가 당사자가 들어왔나요?
아.
왜 이렇게 조용하죠?
아, 놀라가지고.
왜요?
그, 그 유튜브 하시는 분이잖아요.
아, 저요?
네네네.
예, 예, 그렇죠.
아, 그래서 실제로 봐서 좀 놀랐어요. 다 당한 것 같아요.
아, 혹시 연예인 처음 보시나요?
어,
아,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저, 저기 농어촌에 사시면 그럴 수가 있어요.
이거 좀.
예, 아예 뭐 익숙합니다. 익숙해요. 예. 셀럽들을 보면 다들 몸이 굳건 하죠. 예.
네네.
갑자기 사람 엄청 많아졌네.
저 사람 그 방송하는 거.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떨거지로 데리고 왔는데 제가 데리고 지금 의도한 게 아니고 쫓아와요. 예.
아, 이해하죠.
원래 명동바닥에 정우성 뜨면은 막 사람들이 막 예? 인산인해를 이루잖아요. 그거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슈퍼스타의 삶 부럽네요.
<laughs> 아니, 그렇게 받으시면 제가 좀 민망하잖아요. 예. 도토리님.
네?
그 닉네임이 도토리신데.
또 뒤지게 직접거리네.
아.
들어오자마자.
방장님.
도토리.
방장님. 방장님 여기 저기 민원 상담 좀 해주세요. 까치라는 조류 인플루엔자 걸린 새끼가 제가 대화하고 있는데 제 말을 막으면서 먼저 선시비를 걸었거든요.
뭐, 뭐라고 보자.
우리 저기 방장님 윤무부 교수님께서 예, 좀 저, 제 좀 잡아주세요.
했는데요?
방장님이 까치님으로 변하셨네요.
아! 아, 까치군.
아, 권력남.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하고요. 어, 제가 아직까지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네.
아, 이게
방송 잘 보고 있고요.
아니, 그래도 저는 정의롭게 싸우겠습니다.
재미없어요.
아, Fuck up. 안녕하세요. 디젤매니아 운영자입니다.
어, 스펙이 어떻게 되세요?
디젤매니아 운영자요.
아니, 그, 키하고 몸무게요.
아, 키몸이요?
네.
아, 알려드리지 않고요.
돼지신가요?
예?
좀 목소리에서 좀 기름 소리가 나거든요.
아니, 본인, 아니, 저희 방장님.
존나 변태 새끼신가요?
아, 제가 팔십일에 칠십.
아니, 왜 신검에서 키 백, 신검에서 백육십일 나왔다고 다른 사람들한테 화풀이 하세요? 그래가지고 사급 받, 사급 받아가지고 면제되셨는데 왜 그거 가지고 저한테, 저희한테 이러시죠? 방장님?
잘 입고 싶어가지고.
신검에서 백육십일에다가 저기 사금 받았다고 저한테 남들한테 욕, 욕하세요.
아, 저 팔십일이에요.
일단 방장님 프로펙스, 프로스펙스.
아, 아, 토크온 평균 키가 백구십사예요. 작으시네요.
어, 진짜요?
예. 예, 토크온에서는 다 백팔십이라 하더라고요.
어, 근데 저는 진짜로.
예. 뭐 지, 진짜로 한다고 진짜가 되지 않고요.
옷 잘 입으세요?
잘 입죠.
나얼님 옷 잘 입던데.
보통, 보통 어느 스타일로 입으세요?
그 안경도 안경도 캐주얼.
아, 전 명품 아니면 안 입어요.
아, 명품 아니면 안 입어요?
네.
명품 뭐 좋아하시죠?
쿠팽이요.
어,
아, 저는 쿠팽, 쿠팽이라는 브랜드 되게 좋아해요.
아, 어,
예.
혹시 지금, 입, 지금 입고 있는 티 그 브랜드가 뭐죠?
그 다른 제품도 좋아하나요?
아, 쿠팽이요.
어,
재밌으시네.
예, 예.
저 옷 좀 잘 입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희 시그니처 컬러는 블랙이거든요.
아, 그래야 덜 뚱뚱해 보이거든요.
블랙. 예. 상대적으로 덜 뚱뚱하다기보다는 이 블랙 굉장히 시크함을 상징하죠.
네. 그럼 깔맞춤으로 위아래 블랙 있나요?
방장님은 그러면 왜, 왜 사시사철 다 보라색 골덴 바지 입고 다니세요? 왜 젤리 슈즈 입고 다니세요?
아, 근데 저도 못 입진 않아요.
아, 왜, 왜 걸을 때마다 삑삑삑삑 소리 내세요?
방장님 딱, 딱 뺏겼네.
아니, 헨젤과 그레텔도 아니고 왜 그렇게 삑삑삑삑 소리 내고 다니시죠?
아, 제가 팔십일에 칠십 킬로그램거든요.
갑자기 뜬금없이 본인 스펙 얘기하세요.
자기 자랑을 하세요, 방장님.
본인의 스펙은 백, 백육십일에, 백육십일에 팔십사 킬로그램잖아요. 아닌가요?
<clears throat>
아니, 아니에요.
맞는데 왜 갑자기 그 면제되셔놓고 지금 이제 와가지고 백팔십이라고 개소리 하세요?
왜 인천 나오는 신발 뭐 신으세요?
아, 신발요?
네.
쿠팽이요.
또 쿠팽, 아, 진부하시네요.
예. 쿠팽에서, 쿠팽에서 산 나이키 신발이요.
네. 아, 이, 그 명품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예. 나이키도 명품이 될 수 있죠.
나이키가 어떻게 명품이죠?
신발 그 끈이, 끈이,
왜 나,
병신, 병신 대가리도 아니고.
끈이 금, 금끈이거든요.
네. 닥치세요.
예.
이십사 케이인가요?
아, 금이면 명품인가요? 이십사 케이인가요?
예. 예.
<laughs> 혹시 제품명이 뭔가요?
제품명이요?
네.
어, 니, 아, 이 제품명이 지금 니엄메라는, 예.
병, 어,
니엄메.
굉장히 멋있.
굉장히 유명한 제품인데, 그게.
예. 니엄메라는 그 제품이에요.
어, 얼마 주고 사시죠?
음. 어, 이거는 저기 그 돈으로 못 사요.
돈으로 못 산다.
예.
뭘로 살 수 있나요?
루찌요.
아, 루찌.
예, 예, 예. 카트라이더 열심히 해가지고 루찌로 샀어요. 사 년 동안 이거 살라고 카트라이더 족빠지겠거든요.
아,
방장님, 다음 생에는 백팔십으로 태어나세요.
네네. 아, 저 지금 백팔십일이에요.
꺼져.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님들, 님들,
맞잖아. 어, 맞네요. 코트님이 맞네요. 그쵸?
님들,
아, 아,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아유, 씨발.
방금 누구죠?
방금 강태였습니다.
강태수, 강태.
친추할게요. 예.
잠깐만.
짜비게.
채널.
와.
와?
와 부르노.
코치 아니다.
와 부르노 츠바라마. 돌았나? 몇 번 부르노? 니가 내 위가.
뭐, 뭐가 저?
뒤질래? 에?
잠깐만. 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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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니네 눈지 아나? 마 니네 눈지 아나?
많이, 많이
내 눈지 모르모 말 그따위로 해야 되겠나 안 되겠나? 츠바라마. 쳐돌았나 개라스기요. 꼬꼬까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덕구이는 저도 좋아하는데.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누워도 잠이 오지 않는 이유, 이제 현대인들의 가장 그 고질적인 병이죠, 병이죠. 그 잠을 못 자는 거죠. 수면장애라고 하거든요. 자, 수면장애가 걸렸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어, 제가 좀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혹시 이 방에서 지금 내가 지금 깨 있는지 이십 시간 넘었다, 혹시 계십니까?
네,
어, 저요, 저요.
어, 두 분은 그럼 저한테
네.
네네.
죽통뱅이 한 대 맞으면은 바로 <laughs> 그 죽통뱅이 한 대 저한테 러시안 훅을 한 대 맞으면 예, 그대로 그냥 <laughs> 코 골면서 바로 꿀잠 자거든요.
네.
예. 근데 이제 그 부작용이 있어요. 부작용이 뭐냐면은 이제 저승으로 갈 수가 있어요. 예.
아...
사바세계에서 안녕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인천의 수면제냐.
그러니까 자라고 할 때 자세요. 저한테 맞기 싫으면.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많이 재웠어요, 제가 예전에. 예. 혹시 이 방에 여성분 계신가요?
네, 있습니다.
홍삼이님이 칠십육 세이신데 지금 밑에 계세요.
아, 할머니 분이세요?
네, 주로 드시는 게 홍삼 캔디고.
원래 노인네들이 잠이 없어요. 예, 원래 늙갱이들이 늙갱이들이 잠이 없어요.
그, 그 방장님 아까 청 뭐라 하셨죠?
청운 캔디요. 우유.
홍삼이님이 말을 안 하세요, 근데?
지금 똥 싸러 갔나봐요.
음. 근데 이 방에서 한 오 분만 있으면 졸릴 것 같은데요?
네, 저도 지금 좀 잠 올 것 같아요.
그 진짜 찜질방 수면실이네요, 이 방.
네, 약간 지금 텐션이 다들 낮아요.
예. 아니, 저 여성분 홍삼이만 오시면 될 것 같은데 저분 여자 맞아요?
네, 맞아요. 확실해요.
음...
근데 약간 늙갱이라 좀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아, 씨발 노인네 새끼 안 들어오고 짜증나네.
아, 진짜 코트 처음 본다. 와.
다른 방 가겠습니다.
와, 진짜 제주도 정말 싫더라.
뭐가요?
제주도.
제주도요? 제주도가 얼마나 괜찮은데 우리나라 그 저기 그 문화유산이고 그
안 가봤지? 제주도에 그냥 있는 여기저기 그냥 길이 다 원래 길이야.
예예, 원래 길도 있고 제주도 실제로 가봤는데
그냥 길이라니까 그냥. 그냥 족도 아닌 그냥 길을 벌고 그냥 제주도에서는 원래 길이라고 하는 거야.
아, 그럼 방장님이 그냥 길이라고 하면 그렇게 받아들일게요. 알겠어요. 예.
아니야, 제주도 사람한테 물어봐 그냥.
아, 그러니까 알겠어요. 예.
아, 족도 모르는 새끼들 제주도.
아, 왜 흥분하세요? 자연 발하세요.
방장.
자, 제주도 좋은 게 뭔데?
자, 제주도 좋은 게 얘기해봐. 세 가지 얘기해.
아니, 방장님 더 얘기하면 방장님 혼자 지금 저기 피꼬소 돼가지고 예 뒷목 잡고 쓰러지실까봐.
아, 얘기해봐. 아, 됐고 제주도 좋은 거 자 얘기해봐 계속.
제주도에 대해서 장점에 대해서 얘기하면 방장님 뒷목 잡고 쓰러질 거잖아요.
자, 일단 얘기해봐.
지금 고혈압 벌써 오셨는데?
돌바람 여자캔데 돌 일단 돌에 대해서 얘기해줄게. 자, 돌.
예. 방장님이 굳이 돌을 보러 제주도 가지 않아도 되죠.
씨발 진짜.
방장님 대가리 달고 있는 게 돌이거든요.
제주도, 야, 제주도 얘기 누가 했냐? 제주도 산다고 씨발 방 열어달라고 온대. 야, 인천 알 꺼져 개새끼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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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피드백 해드릴게요, 방장님.
아, 네네.
예, 토크온에서 노래 가장 잘하는 사람 인천 나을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오, 멋있다, 멋있다.
아, 근데 그 제가 지금은 노래를 부를 수가 없고 제 유- 유튜브에 그냥 몇 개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예. 아, 링크 주세요.
오.
노래방에서 하셨네요? 제가 댓글로 그 저 피드백 남겨놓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제 닉네임으로 직접 남길 테니까 어, 달게 받으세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와우.
예, 유, 유튜브식 그 피드백이거든요.
네네.
와우.
예,
완벽한 피드백이네요.
유튜브식 피드백이니까 어, 달게 받으시고요.
네, 달게 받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아, 재미 존나 없네. 이볼 새끼.
인천 나을님처럼
수아님
부를 수 있을지.
네네.
친추할게요.
조개 수집. 쓱.
수아님 따라오세요.
네네.
초대하면은.
아, 네.
<laughs> 방제 실화냐 씨발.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가워. 몇 살이지?
어, 네. 저 스물두 살이요.
몇 살? 스물두 살.
네.
음.
어디 살죠?
저 인천이요.
당신에게 내가 제안을 하나 하지.
뭔데요?
어, 어벤져스 봤어?
아니요, 아직 안 봤어요.
오빠랑 보러 갈래?
아, 예매 안 되지 않아요?
음, 오빠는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어떡할래요?
아, 아니, 아, 어디서 보러 가는데요?
우리 집 가까운 메가박스에서 보도록 하지.
아, 어디 사시는데요?
나 인천 산다.
아, 아, 네. 되게, 어, 되게 원래 목소리가 그래요?
아, 우리 숙녀분을 위해서라면 내가 기꺼이 어니언 팝콘 콤보 세트를 지불할 의향이 있어.
아, 아, 네.
남자친구 있나?
아니요, 없어요.
음, 혹시 열두 살 연상에게 관심 있나?
열두 살 여상, 연상이요?
음, 음, 스물한 살이라고 하지 않았나?
어, 안 만나봤는데? 네, 스물두 살이요.
아, 스물두 살이면 내가 열한 살이구만. 열한 살 연상에게 관심 없나?
어, 너무 나이 많은 것 같아요.
What do you say?
네?
What do you say?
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Fuck up. Get out of here. Fuck up.
아니, 아, 죄송해요.
Fuck. Fuck up. Disgusting. Fuck.
아니,
Fuck you. Get out of here.
아, 아,
Fuck up.
나가요?
Fuck up. Fuck up. Disgusting. Fuck you.
아, 제, 죄송해요.
Get out of here.
아, 네.
Get out of here. Fuck you. Fuck up.
아, 네네. 아니, 안녕히 계세요.
Fuck up. 좁아갖구만. 씁쓸하구만. 오늘 약빨방 여기서 마치도록 하지. <laughs> 원래 명동바닥에 정우성 뜨면은 막 사람들이 막 인산인해를 이루잖아요. 그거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게릴라 데이트 마냥 씨발.
예. 아, 지긋지긋하네요.
부럽네요. 슈퍼스타의 삶.
예?
슈퍼스타의 삶 부럽네요.